이거 계속 뜨네. 핸들이 씨, 안 돌아가는데. 아씨. 아. 지금 no power로 지금 운전하고 있어. 가야겠다. 안 돌아가죠. 오이구.
이래, 이래 타야지. 안 서기만 하면 돼. 안 설 수가 있나 근데 신호대기 하실 때.
그니까요. <laughs>
골목길 들어가고 이래야 되는데. 끝까지.
오이구. 옛날, 옛날 no power보다 더
더 하지, 더 하지, 더, 더 하면 더 했지. 덜 하진 않아. 더 하면 더 했지. 덜 하진 않아. 지금, 씨, 테스트. 근데 이게 적응되면 또 노파워도 할 수도 있어, 또. 아직까지 노파워 타시는 분도 있는데, 뭐, 포타. 알통백이겠는데.
오! 아, 군대차, 그래서 알통백인다 하는 거예요.
이래 타고 갔다 와요. 예? 갔다 오면 되지.
지파츠 중고로 사야겠다. 어. 새 것이 너무 비싸. 이게 번호 맞는 걸 사야 되는데 번호가 안 보이네. 십사만 원? 이 번호 맞는 걸 사야 되거든. 이거 이거 사야겠다. 어.
십사만 원. 음, 신품가 육십팔만 원. <laughs> 자, 제가 살려고 하는 게 이거거든요. 이거 칼럼 샤프트. 칼럼 샤프트 이건데, 음, 이거 가격 칠십만 원. <laughs> 근데 지금 전국에 한 개 있어. 어. 조회해보니까 경주에 하나 나온다. 새, 이거 새 걸로 수리하려면 이제 한 명 남았네. <laughs> 어, 나야 뭐 중고 샀지만은. 어, 경주에 하나 있네요. 택배가 왔습니다. 음. 음. 오. 중고 핸들 샤프트. 이제 이걸로 교체를 해야 되는데, 어. 이게 이래 딱 위에 딱 설치되나 보네. 키 돌리는 게 여기 있잖아. 이건 폐차된 키겠지? 어. 미쳤다. 아유, 핸들이 씨. 어우. 이 아스팔트에서는 씨, 더 돌리기가 힘들어. 아우. 내 차가 가면서는 좀 나은데 바퀴가 움직이니까. 멈췄을 땐, 아, 멈췄을 때 존나 힘들어. 아, 여기 밑에 뜯어야 되네.
이래 생겼네. 예. 이거 새거 사도 저 키 부분 같이 와요?
일체형으로 나오겠지? 아, 따로 놓으나? 아, 따로 놓지, 따로. 이건 지껏 써야지.
응.
아, 이것 때문에, 씨. 아우가.
이게 떼낸 거. 오.
이게 딱딱해진다고. 이게.
아, 그거 원래 말랑말랑 해야 돼요?
말랑말랑이 아니고 적당하게 말랑말랑이, 적당한 그게 있어.
아, 그러네.
이 연식에 이 정도로 깨끗하면은 나중에 되면 딱딱하겠고, 뭐. 안 바꿔주는 것보다 바꿔주는 게 안 낫겠나 싶은데.
그건 어때요?
네, 진짜 깨끗하네.
그럼 그냥 이거 쓰죠. <laughs> 뭐 다를 게 없는데요.
원래 것도 깨끗하네.
그렇네요.
롯데 나온 차들이 괜찮네. 오래된 차들은 좀 못 쓰는데.
아, 심지어 놀 한다고. 야, 이거 어째 차, 와, 이거 씨발. 다시 찾으려 해도 복잡하겠다.
그러니까 정비사잖아.
야, 그럼 커플링 교체하려면 이래 다 뜯어야 되네요.
다 뜯어야지.
저 작은 거 교체하는데. <laughs> 핸들은 잘 돌아가네.
잘 돌아가는데, 일단 지어줬고, 어느 정도 성공.
오, 어찌 좋네. 오, 핸들 돌아가는데 문제 없고요.
음, 그나마 깨끗하네.
이제 지문 대이면 안 되잖아. 오, 불 들어오네.
그나마 상태 괜찮은.
중고 전구. <laughs> 아, 근데 배터리 뺐는데 왜 시동이 안 꺼지지? 근데 왜 이쪽은 뚜껑 없어요?
예, 마이, 차체 자체가 마이너스이기 때문에 대여도 상관없고, 이건 플러스는 차체가 마이너스가 붙으면 안 되니까 덮어놓은 거고.
네. 아. 오, <laughs> 다시 돌아왔네요. 아, 이건 다시 해야겠다. 어.
안 바꾸고 바꾸고 다 바꾸네, 이거. 이제 남아있는 거는 브레이크 계통이네. 예?
브레이크?
에이비에스, 에이비에스. 지금 엔진 했지, 미션도 했어요?
미션 안 했어요.
미션 안 했어요?
미션 하면 안 돼요. 돈 많이 나가요.
그러니까, 안 할 거 할 거 다 하네, 야는 지금.
아,
하나하나씩 하네, 하나하나씩. 컨택츠 만들어주네, 야가.
그러게요. <laughs> 원래 이 정도 차에 그 정도 하라 하면은 그냥 차를 바꾸잖아요.
뭐 백만 원 하거든.
<laughs> 그죠?
맞잖아.
예.
실질적으로 부속대 알아보면은 막 미치는 거지.
이 작은 게 그, 그 정도 한다 하니까는.
그러니까.
이게 부품값만 칠십인데 공임하고 뭐하고 하면은 한 백쯤 되겠네.
뭐?
에. 이거는 그럼 버리겠네요?
버리.
뭐 필요한 거 없어요? <laughs> 어.
막 두면 볼트하고 뭐 이런 거 받아 쓰겠지.
오. 핸들이 다시 가벼워졌다. <laughs> 어.